자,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증권법 위반 소송을 하면서 리플의 숨통을 조여온 게 오 년간이었죠. 그게 바로 이제 기관 판매 영구 금지였습니다. 자, 이 프라이빗 투자자, 즉 기관 판매 금지가 드디어 풀렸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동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하시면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공유 및 매일 업로드되는 분석자료 무료로 공유받는 방법 꼭 확인해주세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는 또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좀 공식적으로 종결이 되기도 했죠. 자, 아무튼 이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내용 자체는 좀 부정적인 내용이긴 합니다만 우리는 핵심만 보면 됩니다. 바로 이 내용이죠. 이 투자자, 그러니까 프라이빗 투자자에게 판매 허용이 됐다라는 건데, 근데 이제 이게 그동안 막혀왔었죠. 근데 오 년 만에 다시 허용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리플은 이제 기관 투자가 가능하게 되어졌고요. 근데 이게 사실 웃깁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스트래티지에서 비트코인을 엄청 사모으죠. 그리고 일본의 상장사, 뭐 메타플래닛, 얘네들도 비트코인 엄청 사모으죠. 그리고 나스닥 상장사인 비트마인에서는 이더리움을 또 엄청 사모으고 있고요. 샤프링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제노버에서 디파이 디벨롭먼트로 이름을 바꾼 걔네들 나스닥 상장사죠. 걔네들도 솔라나를 엄청 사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매집을 하는 게 아니라 흔히 말하는 오티씨, 즉 장외거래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block deal이라고도 하는데, 한마디로 내가 한꺼번에 왕창 살게, 너도 많은 물량을 한 번에 매수할 매수자가 필요하잖아. 대신 약간만 좀 싸게 줄 수 있어? 라는 방식이에요. 그렇게 거래된 암호화폐들은 거래소에서 유통되어지는 게 아니라 콜드 월렛으로 갖고 있게 되죠. 콜드 월렛은 인터넷을 비롯한 그 어떤 통신과도 연결되지 않는 오프라인 상태의 암호화폐 지갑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mnemonic 보관만 잘하면 그 어떤 방식으로도 해킹이 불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기관들의 암호화폐 거래 방식이에요. 자, 아무튼 근데 이제 리플은 상장사에서 매입을 위해서 막 자금 조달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뉴스들이 거의 없습니다. 게리 겐슬러 시절에는 이러한 좀 양면성이 굉장히 좀 문제가 됐죠. 왜 리플만 유독 안 되냐. 다른 암호화폐들은 상장사들도 전환사채까지 발행해 가면서 매입을 하는데 도대체 잣대가 뭐냐, 이런 얘기가 정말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소송전도 무의미해진 거고, 에스이씨도 리플에게 더 이상 오 년 전에 잣대를 들이밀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합의로 또 종결이 된 거죠. 근데 이제 기관들이 오티씨 거래로 리플을 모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리플의 주요 사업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 기업과 기업의 거래 형태이기 때문에 리플에도 굉장히 호재거리가 됐죠. 리플은 이제 총 발행량 천억 개 중에서 오백억 개를 에스크로 물량으로 갖고 있으며, 그중 매달 일 일에 십억 개에 달하는 토큰을 매월 일 일에 언락을 해오고 있는데, 이 언락 물량들이 단순히 이제 거래소에만 풀리는 게 아니라 언락 물량 외에 에스크로 물량들을 block deal 형태로 리플이 또 기업과 거래를 하게 된다면 이는 곧 소각이랑 다를 바가 없는 형태가 됩니다. 왜냐면 어차피 그 block deal 물량들은 기관들이 콜드 월렛으로 갖고 있게 되니까요. 자연스럽게 물량이 좀 잠기게 되면서 희소성도 증가를 시켜주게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총 이천백만 개 중에 누가 더 많이 채굴하고 누가 더 많이 갖고 있냐의 싸움이 됐잖아요. 리플도 또 그런 식으로 될 가능성도 당연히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내용도 또 있죠. 자, 올해 리플의 가장 큰 뉴스 중에 하나였던 내용이었죠. 그러니까 리플이 스위프트, 그러니까 금융결제망에 편입이 되었다는 뉴스입니다. 또한 이미 이전부터 리플과 투자 협력을 하고 있었던 또 나스닥의 상장사인 이 웰스스틱스 헬스 그룹에서 리플 레저 기반의 결제 시스템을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즉 현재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이 전통화폐를 대체할 수단에 투자를 하는 것이며 그게 바로 이 리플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또 현재 시장이 좀 약세이기 때문에 리플이 현재 가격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아직 리플에 남아있는 호재거리가 굉장히 많죠. 첫 번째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입니다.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기관 자금 유입이 본격화되면서 리플 가격 및 또 유동성 상승의 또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기관 대상 판매 허용 및 수익 증가. 자, 에스이씨 판결 이후에 기관 투자자 대상 판매 규제가 이제 해제가 되면서 리플 이제 제도권에 맞춰서 기관 투자자 대상 판매 구조 강화 시에 안정적인 또 수익을 창출을 가능하고요. 또 세 번째, 리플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점유율이 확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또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가 또 명확하게 졌죠. 그래서 이제 리플 레저 기반으로 글로벌 결제 송금 시장에서 활용성 증가, 이거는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스위프트죠. 그리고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와 경쟁하면서 결제 네트워크 내 점유율 확대 예상. 네 번째, 스위프트 점유율 잠식. 리플넷과 리플레저가 빠른 결제 또 저렴한 수수료로 강점으로 기존 국제 결제망인 스위프트의 점유율을 일부 대체를 가능성을 시사를 하면서 전통화폐 결제 인프라의 대체 수단으로 현재 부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구월 달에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지금 우리 시장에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예측을 하면서 금리 인하 시에 이제 가상자산의 자금 유입으로 또 촉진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리플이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오늘 하락을 좀 기록을 하고 있기는 한데요. 시장이 좀 전체적으로 꺾이고는 있습니다. 구월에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선반영된 이후에 약간의 좀 가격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전에 에스이씨 소송전 종료 이슈로 인해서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던 구간, 바로 요 구간이죠. 이 구간에 캔들이 다시 한번 들어왔지만 약간의 아래 꼬리를 달면서 다시 한번 이 위에 채널로 지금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지켜줘야 되는 가격이 딱 이 구간이긴 합니다. 이 자리가 바로 이전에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인 구간인데요. 자, 바로 이 자리가 바로 이전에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인 구간인데, 바로 트럼프 정권이 올해 초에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서 다섯 가지 코인을 꼽았을 때 리플이 이제 그 안에 포함이 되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순식간에 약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가 폭등이 나왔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가 가장 매물대가 쌓인 구간이에요. 현재도 이제 동일하게 바로 이 매물대에서 버텨주고 있는데, 만약에 이 위치만 버텨준다면 오히려 이제 대상승이 나오기 전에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좀 거래량이 감소되는 시기이고, 이럴 때 항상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약간의 조정이 항상 좀 나왔습니다만, 오히려 우리는 이런 자리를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 호재, 또 트럼프의 각종 암호화폐 관련 행정명령, 또 리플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티에프의 기대감, 스테이블 코인의 이제 활용성, 스위프트의 점유율을 대체할 수 있다. 이런 아직 많은 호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은 정말로 제대로 된 대상승은 나오지가 않았다. 그래서 이번에 올 수 있는 이 매물대 안으로 만약에 다시 진입을 해줘서 매수 타점을 한 번 더 준다면 이번에 매수 타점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매수매도 타점 공유, 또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세부 분석 자료까지 모두 매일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번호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공유를 받고 있다 하시-, 하시는 분들 숫자 팔과 함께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좀 더 자세한 저만의 분석 자료 무료 공유는 숫자 팔과 함께 분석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문자 남겨주셔서 저와 같이 여러분들께서 성공 투자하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